이번 시간은 헥사 스탯에 관해 논해볼 건데, 이 헥사 스탯은 6차 스킬과 같은 재화를 쓰면서도 메커니즘이 다소 다른 부분이 있어 많은 매붕이들의 골머리를 썩힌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는 이 헥사 스탯의 기본과 열었을 때의 성능 및 효율을 한번 면밀히 알아볼 것인데, 우선 헥사 스탯은 기본 중 기본으로 처음 열 때 솔에르다를 5개 먹고 이후로는 오직 조각만을 사용하는데, 이것만 들어도 눈치 빠른 매붕이들은 대충 감이 올 것이다. 아니 이 새끼야, 처음만 솔 에르다를 먹고 이후로는 오직 조각만 처먹으면 그거 그냥 돈 때려박으라는 소리 아니냐 할 것이다. 눈물 날 정도로 정확히 본질을 이해했다. 그렇게 열게 된 이 헥사 스탯은 메인 스탯 1개와 서브 스탯 2개로 이루어져 있고, 거기에 보공, 크뎀, 공격력 등 본인이 원하는 성능을 부여한 다음 강화하는 방식이며, 강화 시 랜덤으로 이 3개 중 1개의 레벨이 올라간다. 그렇게 스탯 하나당 최대 10렙까지 강화가 되며, 이해하기 쉽게 예시를 들면 대충 이런 식으로 총 20번을 강화할 수 있으니 결국 이 헥사 스탯은 일단 도합 20강이 찍힌 순간 강화 끝난 것이며, 여기서 강화할 때마다 올라가는 수치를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복잡하게 알 필요 없이 메인 스탯의 경우 8렙, 9렙, 10렙같이 고렙으로 갈수록 스펙 상승치가 높게 붙지만 서브 스탯의 경우 그런 거 없이 모든 렙의 스펙 상승치가 같다. 오, 그러면 20강을 하는 동안 최대한 메인 스탯은 10에 가까운 게 좋고 서브 스탯은 대충 붙어도 알바노 아니냐 싶을 것이다. 매붕이가 또 정확하게 이해했으며 결국 이 헥사 스탯은 메인의 레벨을 기준으로 잘 붙었냐 못 붙었냐가 결정된다. 보통 흔히들 메인 스탯 4강에서 6강을 평균으로 두고 7강에서 8강을 준엔드급, 9강에서 10강을 종결급으로 분류를 하는데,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평균에서 종결급까지의 기대값 차이 및 성능 차이를 비교해 효율을 따질 필요가 있는데, 일단 조각값이 서버마다 워낙 다르니 계산상 편하게 한 개당 1000만 메소로 잡고 차근히 나열하겠다. 메인 스탯 5강은 기대값 48억, 6강 72억, 7강 125억, 8강 314억, 9강 1370억, 10강 무려 1.5조 메소라는 안드로메다 기대값이 도출되는데, 한마디로 그나마 현실적으로 노려볼 라인은 8강이 맥시멈이고 5강 내지 6강도 꽤나 만만치 않은 기대값을 자랑한다. 자, 이제 얼탱이 없는 가격을 알아봤으니 그러면 저 5강부터 10강까지의 성능 차이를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우선 스펙마다 효율 차이가 나는 것이 당연지사이기에 오차 범위가 좀 있을 수는 있어도 통상적으로 5강 최종댐 3.2%면 준엔드 8강이 3.7%, 종결 20강이 4.4% 정도 나오는데, 앞서 말한 강화의 가격 차이까지 대충 비교해보면 눈치 빠른 매붕이 매순이들은 필자가 할 말이 짐작 갈 것이다. 아니 이 새끼야, 생각보다 평균과 준엔드 종결의 성능 차이가 가격 대비 개족도 없는 것 같은데 그냥 평균이 제일 나은 거 아니냐. 창으로 정확하게 짚었으며 현재의 헥사스탯은 기대값 대비해서 멸망전을 할 만한 스펙대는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다. 당장 5강과 8강을 비교해봐도 조각값 1000만원 기준 완성 기대값 차이가 340억인데 최종됨 차이는 잘 쳐줘야 1퍼다. 만약 본인이 340억 매수로는 최종됨 1퍼급 spec up이 어려우며 억까 안 당할 자신이 있고 기대값대로 갈 자신이 있다면 8강 멸망전 해보는 것도 나름 방법은 방법이겠으나 막말로 평균 600억짜리 칠흑 한 개 사면 최종됨 4퍼 내지 5퍼가 오르는 시대의 불확실성 spec up이라 필자는 어지간한 모든 스펙대에서 멸망전을 절대 권하지 않으며 일단 무지성 35억 정도 때려박으면 20강이 된다고 볼 수 있는데 딱 이런 무지성 20강만 하고 6차 강화에 몰빵하는 것을 적극 권한다. 아니 이 새끼야, 내가 유튜브 좀 보니까 다들 8강 내지 9강 멸망전 하던데 무슨 가오 다 뒤지게 무지성 20강 하라는 거냐고 할 수 있다. 그야말로 메이플을 잘못 쳐배운 눈만 높아진 아이라 볼 수 있지만 필자도 그런 심정을 이해 못하는 것은 아니다. 지금 당장 유튜브에 헥사스탯을 검색해보면 수많은 BJ 및 고스펙들이 수백억은 가볍게 넘기는 멸망전하는 영상이 많고 실제로 메린이가 지식이 없는 상태로 이 멸망전 영상들만 시청하면 아, 헥사 스탯이라는 건 당연히 수백억 넘게 박는 컨텐츠구나 라는 잘못된 인식을 갖기 십상이다. 그렇기에 다시 한번 말해주는데 현재 대다수 스펙대는 헥사 스탯 무지성 20강이 가성비가 가장 좋으며 근거가 없는 자존심용 멸망전을 할 바에는 그냥 그 조각 모조리 팔아버리고 코디템 사는 게 낫다고 생각한다. 아니 이 새끼야, 듣자 하니 뭐 35억은 조상님이 주는 거 마냥 너무 가볍게 말하는데 나는 그것도 존나 큰 돈이다 싶을 것이다. 그게 당연한 생각이며 그렇기에 필자는 스펙별로 이 헥사스탯을 20강 찍는 가격 대비 효율을 계산하고 여러분께 할지 말지 권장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다. 우선 응애하는 10성 9포 공식 둘둘 뉴비분들은 헥사스탯이라는 거 그냥 남들 피눈물 흘리는 걸 재밌게 감상만 하시고 쳐다도 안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효율도 썩었고 할 게 못 됩니다. 앞서 필자는 무지성 20강 하는데 35억 정도 든다고 말했는데 이 35억으로 저 헥사 스탯 20강보다 더 좋은 spec up 수단, 뉴비분들은 끼고 있는 그 어떤 아이템을 보강하든 간에 저거보다 알찬 spec up 무조건 할 수 있으니까 그냥 안 하는 겁니다. 자, 이제 파릇파릇한 18성 둘둘 매청년들인데 일단 이런 매청년들의 경우는 수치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다.
35억으로 무지성 20강을 했다 가정하고 붙은 옵션은 이렇게 4강, 10강, 6강이 붙었다고 가정하고 스펙 상승치는 공격력 20크뎀 3.5 보공 6%인데 저걸 좀 더 계산하기 쉽게 저 구간의 주스탯 퍼센트로 바꾸면 각각 이런 식으로 근사치를 계산할 수 있는데, 즉 35억의 무지성 20강 헥사스탯의 결과물은 이 구간은 대략 주스탯 25% 언저리라고 볼 수 있으며 생각보다 18성 둘둘에서 주스탯 25% spec up은 매우 어렵다. 단적으로 따져봐도 주스탯 25%면 끼는 템 한 개를 그대로 22성으로 업그한 수준에 가까운 spec up이며 뭐 이런 느낌의 25억 정도 하는 18성 템 하나 끼고 있다고 치면 90억 정도 하는 이런 느낌의 가성비 22성 템으로 업글된 거랑 거의 동등한 수준의 spec up이라 볼 수 있다. 아니 이 새끼야, 듣고 보니까 이거 생각보다 가성비 질이네. 나 18성 둘둘인데 바로 헥사 스탯 20강 달면 되는 부분이냐 싶을 것이다. 필자는 충분히 괜찮은 선택이라고 보긴 하지만 이게 조각값이랑 정밀의 관계를 가진 spec up이다 보니 본인 판단하에 조각값이 금세 나락을 찍을 것 같다면 기약 없는 무한 존버를 해도 되는 부분이긴 한데 필자의 주관으로는 겨울에 신규 mastery 코어 및 신규 6차 스킬이 나올 게 뻔하니까 저때 다시 조각값이 고점 깔 확률이 매우 높으니 존버를 해도 10월 내지 11월이면 그냥 떨어질 만큼 떨어진 거다. 물론 필자가 조각 시세 변동을 따다닥 알아맞출 수 있는 알파고 뺨치는 AI가 아니니까 시세 확언은 못 주겠는데 뭐 한 35억에 무지성 20강 달았는데 두 달 뒤에 조각값이 20% 정도 떨어져 28억으로 기대값이 바뀌었다 치자. 그러면 내가 두 달 동안 먼저 해서 사용된 매몰 비용은 7억이고 한 달에 3.5억 매수인데 주스탯 25%급 spec up을 한 달에 3.5억 내고 먼저 사용했다 치는 거 필자는 좋다고 생각하며 나는 그거도 존나 아까운데요 싶은 것도 이해는 가니까 주관대로 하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22성 둘둘의 신내 외노인부터는 그냥 어지간하면 무지성 20강은 합시다. 35억으로 그만한 spec up 낼만한 거 선생님들 아이템이 없습니다.